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 경기도 파주에 있는 장산전망대에 왔습니다 어, 장산전망대 그러면 예전에는 차박 으로 유명했던 곳입니다 지금은 이제 입구에 이게 이제 개인 사유지 다 보니까 입구에 밭두을 막아놨어요 그래서 지금 차박은 하지 못하고 백패킹만 가능한 그런 상태의 장소 입니다 어, 주차장에서 한 300m 걸어가면 한 5분 정도에서 10분 정도면 박지에 도착할 수 있는 아주 나트막한 그런 전망대입니다 어, 지난주와 다음주가 계속 어, 장마철 이라 지금 계속 문 오고 있다가 오늘 음, 주말에는 비가 안 온다 그래서 지금 잠시 나왔습니다 여기서 에페킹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적지까지 저도 처음이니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부대 아, 시설이 나오네요. 出来上がりました。 Try to make you stay but I guess my love wasn't enough Was it me or was it you, love Cause I'm dying to know Why do you wanna end? Was it real or just pretend Tell me why do you wanna end? Was he really just a friend? Oh, Attend. Tell me why you wanna end. Was he really just a friend? 네, 북녘 땅이 보이는 파주에 있는 장산전망대 1박 2일 잘 쉬다 갑니다 장마실이라 한동안 못 나가고 있다가 어, 이번 주말에 비가 안 온다고 해서 나왔더니 여기가좀 가깝다 보니까 차가 어, 주차를 하고 한 5분이면 올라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 가족 단위로 좀 많이 올라오시네요 어젯밤에도 가족 단위가 두팀세팀 오신 팀것 같아요 그리고 좀 쉬고 있다가 다 빠지고 저도 이제 철수하고 자산하려고 합니다 어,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Pretend. tell me why do you wanna end Is it...